왕이신 하나님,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며 무궁하신 하나님, 그분을 찾는 모든 자들에게 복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시편 143편. 이 시편에서 다윗은 자신은 연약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를 살리시고 주의 의로 내 영혼을 환난에서 이끌어내소서. 그는 간구할 때마다 항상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면서 나아갈 힘을 얻었습니다. 시편 144편. 이 시편에서는 다윗의 고백 가운데 자주 등장하는 주제인 승리의 하나님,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 인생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원수를 물리치시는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주제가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시인은 이러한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백성은 복이 많은 자들이라고 고백합니다. 시편 145편. 이 시의 형태는 히브리어 자음을 늘어놓은 일종의 알파벳 시입니다. 시인은 의도적인 배열을 통해 노래를 쉽게 기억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 시편은 하나님을 찾는 모든 자들에게 복 주시는 하나님을 송축하겠다는 강한 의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을 높이고 그 위대하심을 모든 열방에 전하려는 시인의 생각이 아름답습니다. 시편 146편. 시편 146에서 150편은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끝맺고 있는 노래입니다. 즉, 하나님을 찬양하자는 강력한 권면의 시입니다. 시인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나열하고 영원한 구속자이신 하나님을 찬양하겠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은 가난한 자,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돌보시는 분입니다. 시인은 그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의 노래를 합니다. 시편 147편. 시인은 이스라엘을 돌보시고 주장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기 합당한 분으로 노래합니다. 농사짓기에 불편한 이스라엘의 토지는 적절한 비와 햇빛이 있어야만 결실을 거둘 수 있습니다. 시인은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적절하게 내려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또한 이스라엘에게 율법과 규례를 선물로 주신 것을 감사하고 있습니다. 시편 148편.
이 시편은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모든 피조물을 초대하고 있습니다. 우주에 있는 모든 피조물, 지구를 살아가고 있는 피조물, 그리고 호흡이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여호와만을 찬양하라고 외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창조주이시기 때문입니다. 시편 149편. 이 시편은 전쟁에서 승리한 후에 그것을 축하하며 찬양을 올려드리고 있는 시입니다. 대부분의 시들이 원수의 손에서 구원해달라는 간구이지만 이 시는 이미 원수와의 전쟁에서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여러 악기들과 새 노래로 춤을 추며 찬양하는 기쁨의 시입니다. 시편 150편. 이 시편은 모든 시가 담고 있는 주제를 함축하여 나타내고 있습니다. 호흡 있는 살아있는 모든 것들은 여호와를 찬양해야 한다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성전 제의에 사용되는 모든 악기와 춤과 노래가 함께 어우러져 주를 높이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들의 삶은 왜 이 모양 이 꼴일까요? 그러나 조금만 진지하게 우리들의 삶을 돌아보면 하나님이 내 삶에 베푸신 은혜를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행하신 일들을 기억할 때 우리는 그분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하는 이 고백이 우리의 마음과 입술과 삶에서 흘러넘치게 됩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행하신 모든 일들이 할렐루야의 이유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원수의 대적에서 건져주신 일, 전쟁을 승리로 이끄신 일, 구원과 새날을 주신 일, 하나님이 행하신 모든 일들은 우리에게 주님을 향한 찬양이 마땅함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높이고 있습니까? 우리에게는 마음 깊숙한 곳에서 울려 퍼지는 기쁨과 감사의 고백이 있습니까? 할렐루야, 상투적인 인사말이 아니라 정말 그 고백으로 여러분은 오늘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의 하루도 그 시작과 끝이 할렐루야로 열려지고 닫혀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여호와 하나님을 힘차게 외치며 높이고 찬양하는 것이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신 것에 감사하고 주실 것에 소망과 확신을 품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